엥? 엥?
Nope.
흐잉, 내 일각! 아, 좀 맞아봐. 맞아보라, 맞아보라고. 에야! 맞아줄래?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차냐니까? 얘 다시 눌러도 안 차잖아, 이걸. 이거 아닌데? 나 도소마 했던 사람이야. 캔슬이 어렵진 않아. Cancel is my life, okay? 엥? 이거 아닌가 봐. <laughs>
Cancel is my life, okay?
아, 안 돼!
아, 그게 진짜 싫어, 씨. 아, 이거 거지 같아. 왜 이렇게 범위가 작아? <laughs> 에야! 맞아줄래? 호짜. 다 했어! 점프. 이 쿠효. 먹을 수 있네, 우선. 아니!
Nope.
이, 일각이요? 잘도 잘 모르겠어요. 극적, 극적. 아, 존나 튼튼하잖아! <laughs> 어디가? 어디 가니? 어디 가니, 친구야?
Nope.
흐잉, 내 일각!
이, 일각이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.
또 쏠 거니? 오케이. 아, 잘하고 있어. 패턴을 너무 잘하니까 너무 잘하잖아. 그럼, 그럼. 점프. 나에게 오라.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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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엥? 이거 아니야. 에? 나 일각도 날려 먹은 것 같은데 착각이야? 안 죽는데? <laughs> 짤딜 안 해, 짤딜 안 해. 아, 또해, 또해. 도망가! 어? 안 돼! 안 돼요! 안 돼, 안 돼, 안 돼!
으, 이럴 순 없죠? 오케이, 됐어. 점프. 응? 아, 좀 맞아봐. 맞아보라, 맞아보라고. 아니, 야? 오케이. 하. 고수됐어, 고수됐어. 쇼, 쇼. 오케이, 다 피했어. 와, 또 바로 밀었잖아. 이 붕신아. 왜 이렇게 딜 조절을 못하니? 헤헤, 깼다! 아, 십오 분이나 걸려서 쩔공도 아니고, 이 뭐야?